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감히 당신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이름을 우리의 입술과 삶으로 높이며 당신의 나라가 이 땅과 우리의 마음 위에 온전히 임하기를 구합니다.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완전한 뜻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아버지께 일용할 양식을 구합니다. 육의 필요뿐 아니라 영의 양식도 공급하셔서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시는 당신의 마음을 본받아 우리도 기꺼이 용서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미움과 상처, 교만과 자기 의를 깨뜨리시고 그리스도의 용서와 사랑이 흘러가게 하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지키시고 악한 자의 속임수와 유혹에서 보호해 주소서. 스스로 의롭다 여기지 않게 하시고 항상 성령님의 빛 안에서 자신을 돌아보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겸손한 심령으로 살도록 이끌어 주소서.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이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입술로 드리는 이 기도가 우리의 하루와 삶 속에서 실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